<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뚱숙입니다. 어, 얼굴 대빵만하게 나오네. 아, 오늘은 오빠랑 같이 여기 오산대 뒤편 홈플러스 뒤편이에요. 코스모스 꽃밭, 꽃밭이 있길래 여기 어떻게 하냐면요. 출퇴근할 때마다 여기 지나치는데 코스모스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시간을 내서 이쪽에 와봤습니다. 근데 코스모스가 좀 많이 시들긴 했지만요. 너무 이뻐요. 어, 잠깐만요. <laughs> 이쁘다. 보여주고 싶었어요. <laughs> 음, 차도 옆이랑 차도 옆이랑 차 소리가 너무 심하게 나요. 오, 오, 멋있는데 도찰이에요. 오, 젊으니까 좋긴 하네. 여친을 그냥 목마에 태우고. 오빠는 나를 저렇게 태우면 목 부러지겠지? <laughs> 오빠 목 부러질 거지? 저렇게 목만 태우면. <laughs> 뭐해 오빠? <laughs> 어.
아, 머리 그 집안에 좋네.
재밌어? 간만에 나오니까. <laughs>
어, 비비뼈도 가서 해야 되겠네.
여러분들도 시간 있으면 한 번쯤 와보세요. 꽃이 좀 많이 시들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나마 분위기를 아직까지 살아있는 애들이 많아요. 이쁘다. 이뻐. 전번에 놀러 간 거 편집을 절반밖에 못했어요. 편집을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바람 쐬러 왔어요. 네. 다음에 또 좋은 곳 놀러 가서 동영상 많이 올릴게요. 안녕. 안녕.